욥기 이십이 장 일 절로 이십 절까지의 말씀 보겠습니다. 욥기 이십이 장 일 절로 이십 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무엇을 하겠느냐? 지혜로운 자도 곧 자기의 길이 있다 하더라.
내가 의로운 전능자에게 무슨 기쁨이 있겠으며 내 행위가 온전한들 그에게 무슨 이익이 되겠느냐.
하나님이 너를 책망하시며 너를 심문하시리니 너의 행하는
내 악이 크지 아니하냐? 내 죄악이 끝이 없느니라.
너는 굶주린 자를 삶으로 삼으며 배고픈 자의 허리를
목마른 자에게 물을 마시게 하지 아니하며 주린 자에게 음식을 주지 아니하였구나.
겉에 있는 자는 뿌리를 얻고 존귀한 자는 무리의 물을 마시리니
너는 과부를 빈손으로 돌려보내며 고아의 팔을 꺾는구나.
그러므로 물려 있는 자를 돌려주고 두려움이 가까이 자를
어둠이 너로 하여금 보지 못하게 하고 홍수가 너를 덮느니라.
하나님은 우뚝 하늘을 지으시지 아니하냐? 보라, 그는 열리니 공간하도다.
그러나 내 말은 하나님이 무엇을 하시며 흑암 중에서 어찌 심판하실 수 있으랴.
깨끗한 구름이 그를 가린즉 땅을 움직이시고 둥근 하늘을 뒤집으시느니라.
네가 악인이 밟던 옛적 길을 지키려느냐.
그들은 때가 이르기 전에 덮어버리고 그들이 그는 강물로 말미암아 소용을
그들이 하나님께 말하기를 우리를 떠나소서 하며 또 말하기를 전능자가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하실 수 있으랴 하였으나,
하나님이 좋은 것으로 그들을 계획세우시니 악인의 계획을 자에게는
의인은 보고 기뻐하고 죄 없는 자는 그들을 비웃기를.
그의 원수가 악하게 하였고 그들의 나은 것을 그의 헛되다 버리니라.
아멘. 엘리바스의 얘기입니다. 어, 논리는 분명해요. 네가 잘못해서 벌 받는 거다. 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 몇 가지의 문제를 지적하죠. 먼저 삼 절, 내가 의로운들 전능자에게 무슨 기쁨이 있겠으며 내 행위가 온전한들 그에게 무슨 이익이 되겠느냐. 네가 의롭다고 해도 그 의로움 때문에 하나님이 무슨 이득을 얻는 일이 없다 말이죠. 그러니까 네가 의롭다고 주장하는 것 자체가 의미 없는 일이다.
어, 그리고 사 절에 이어지는 에, 말씀은 하나님은 공의를 저버리지 않으신다. 하나님이 너를 책망하시며 너를 신문하심이 너의 경건함 때문이냐. 공의의 하나님이신데 너한테 괜히 벌을 주셨겠느냐. 그러니까 고난이 곧 벌이다. 이 논리에서 벗어나지를 못해요. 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아무 이유 없이 하나님께서 심판을 내리지는 않으신다. 그러면서 회개해라. 이걸 얘기하고 있죠. 욥이 십이 절부터는 욥에 대한 얘기인데요. 네가 하나님이 못 보신다고 착각하고 있는 거 아니냐. 하나님 저 멀리 계시고 너는 여기 있다고 하나님 못 보고 있는 거 아니냐. 그런 얘기를 하면서 더욱 욥의 마음을 아프게 하죠. 성도들의 경건 생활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일 절로부터 사 절까지 나옵니다. 엘리바스가 이해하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생각이 그대로 반영되고 있죠. 하나님은 인간 생활이나 <clears throat> 인간의 역사와는 거리가 멀다, 멀리 계신다. 그런데 자칫 이런 생각이 강해지면 <clears throat> 이신론에 빠지게 됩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니까 우리가 범접할 수 없는 분, 그리고 고귀하셔서 이 땅에 섞일 수 없어서 저 높고 존귀한 곳에 처해 계신 분, 그곳에 계신 분. 인간상과 전혀 관계없는 신이 되고 만다라는 거죠. 이 절 삼 절 말씀만 봐도요. 엘리바스는 인간의 의와 지혜가 하나님에게는 무관하다라고 선언하고 있어요. 네가 아무리 지혜로워도 하나님한테 무슨 영향력이 있겠느냐. 하나님이 완전하시고 거룩하시고 존귀하시고 위엄하신데. 네. 이와 같은 견해는 구약 성경 전체에서 볼 때 조금 생소합니다. 보편적인 건 뭐냐면 하나님이 항상 인간의 역사에 개입하시고 인간의 악행들을 가만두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신데, 이 엘리바스의 이 얘기는 보편적인 하나님 이해와는 달라요. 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을까요? 자기 논리를 강하게 얘기하려다 보니까 논리적 모순에 빠져버린 거죠. 보편적인 가치관을 따르지도 않으면서 일단은 욥 앞에서 말하는 자기의 논리가 맞다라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과장되게 논리를 펼쳐나가고 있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긴다고 해서 하나님께 유익을 주는 건 물론 아니에요. 그런데 에, 이런 어, 잘못된 생각에 빠지는 사람이 많아요. 물질을 바치고 시간을 바치고 몸을 바치면 하나님께 유익하게 해드렸다. <clears throat> 우리의 어떤 노력으로도 하나님을 유익하게 해드리지는 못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일하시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나를 맞추고 나를 얼마나 그분께 의뢰하느냐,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느냐, 이걸 점검하시기 위한 거지 내가 뭘 해드릴 수 있게 기회를 주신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뭘 하면 내가 하나님께 이렇게 해드렸다, 이런 생각이 기본적으로 있다라는 것이죠. 오랫동안 신앙생활하는 사람들 가운데도 이런 생각이 많아요. 아, 내가 헌금해가지고 교회를 위해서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어, 내가 이, 일을 어려울 때 내가 헌신해가지고 우리 가정이 헌신하고, 어, 내가 또 이렇게 추모해서 이런 일들도 했고. 하나님은 그걸 원하지 않으세요. 내가 하나님께 뭘 기여하기를 원하시는 게 아니라 말씀드렸듯이 하나님 뜻이라면 나를 저복종할 수 있느냐, 그리고 행한 모든 일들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겸손함이 있느냐. 바울의 고백을 보면 돼요. 내가 다른 사도들보다 더 많이 수고했다. 그러나 이건 내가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다. 이게 우리의 고백이 돼야 돼요. 근데 우리는 이렇게 헌신했고, 이게, 이게 교회가 오래 갈수록요, 역사가 진행되어 갈수록 인간적인 어떤 모티브를 제공해야 교인들이 열심을 낸다는 착각을 가져요. 그래서 찬양 경연대회 같은 거 할 때도 일, 이, 삼 등 정하고, 전도도 사명이고 명령인데도 전도왕상 해가지고 일, 이, 삼 등 정해가지고 일 등 뭐, 뭐 이 등 뭐 이런 거 주면서 자꾸 자극하는 거죠. 이런 것 때문에 교회가 세속화되고 있는데 우리는 못 느낄 때가 많다라는 거예요. 물론 이제 수고했으니까 격려하는 차원에서 주고 또 더 열심히 합시다 하고 이제 의기투합하는 차원에서 그런 일들을 한다면 그나마 괜찮아요. 그러나 그것이 완전히 한 사람의 영예가 되고 명예, 영화가 되지 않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 봉사한다? 아니요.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한다. 하나님께서 명하신 것을 순종하며 지킨다. 이게 우리의 입장이어야 하는 거예요. 내가 뭘 해드렸다? 아, 이거 아니에요. 어, 물론 애기들이 해줄 수 있는 건 음, 다른 거 없어요. 예. 아빠가 하라는 거 그대로 하면 돼요. 그러면 이쁨 받아요. 그러면 과자 하나가 더 생겨요. 이런 것들이죠. 이런 개념이에요. 범죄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합니다. 오 절로부터 십일 절까지요. 첫 번째 주제를 더 이상 전개하지 않습니다. 갑자기 돌이켜 욥 개인을 공격하기 시작하죠. 고통은 죄의 결과라는 거예요. 예. 그게 다른 친구들 생각과 유사합니다. 욥의 고통이 피상적인 것인지 감정적인 것인지 여부를 밝히지는 못하고 욥의 비극의 원인이 된 것으로 생각되는 죄의 항목들을 나열하면서 회개하라고 그래요. 이게 어떤 죄목들이 있어요? 가난한 자에게 불의를 행했다. 육 절이요. 예. 까닭 없이 형제를 볼모 잡으며 헐벗은 자의 의복을 벗기며 또 목마른 자에게 물 마시게 하지 아니하고 주린 자에게 음식을 주지 아니하였구나. 어, 참 어, 같이 살아보지도 않았고 같이 지내보지도 않았는데 이런 말을 함부로 할 수 있나. 부당하게 유익을 취해서 또 축재했다. 예. 너는 과부를 빈손으로 돌려보내며 고아의 팔을 꺾는구나. 하나님께서 가장 관심 있어하는 자들이 누구예요? 사회적 약자요. 고아와 과부로 대표되는 그 사회적 약자. 근데 그들을 돌보라고 하나님 명령하셨는데 너 그 명령 안 지켰구나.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욥이 공포와 불안으로 감싸인 현재와 같은 재난을 당할 수밖에 없었다. 십 절 십일 절이에요. 그러므로 올무디 너를 둘러 있고 두려움이 갑자기 너를 엄습하며 어둠이 너로 하여금 보지 못하게 하고 홍수가 너를 덮느니라. 이런 죄 지었으니까 지금 이런 엄청난 고난을 당하고 있는 거 아니냐 얘기를 하고 있죠. 어, 세 번째 부분은 십이 절로 이십 절까지요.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초월성을 강조하죠. 엘리바스가. 악한 자에게는 안전함이 있을 수 없다는 기본 주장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예, 엘리바스는 다시 욥의 말을 인용해요. 예, 다른 의미가 함축되어 있긴 하지만 예, 비교적 정확해요. 욥이 말한 것은 악한 자들이 하나님을 무시함에도 불구하고 번영을 누리고 있다는 것을 말했는데 그걸 일축해버려요.
그런 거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은 정확하다, 이걸 강조해요. 예, 의인도 애매히 고난 당할 수 있다라는 여지를 부인해 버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악인의 형통함마저 그런 논리 때문에 이제 외면해 버리는 거예요. 버린다는 쉬운 말로 은근슬쩍. 예. 그리고 자기 주장, 죄 지었으니까 벌 받는 거야, 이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기 논리를 절대로 수정하지 않아요. 이런 고집이 은혜를 훼방합니다. 그래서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것과 다를 바 없다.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말씀입니다. 어, 아 그래? 아, 내가 틀릴 수 있네. 아, 생각해보니까 악인이 형통하긴 하네. 어, 그런 논리에서 보면 의인도 어, 악, 악을 행하지 않았음에도 고난당할 수 있겠구나. 이런 여지를 갖고 내 생각을 바꿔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내 생각을 주장하기 위해서 논리적 모순에 스스로 빠져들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모습이 그럴 수도 있어요. 내 주장 포기하지 않으려고, 내 논리 수정하지 않으려고 잘못된 생각이나 이론을 고집할 때가 많다라는 거죠. 내 자존심 지키기 위해서 거짓말할 때가 많고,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 의미 없어요. 아, 내가 틀렸을 수 있구나. 아, 내가 틀렸구나. 이 인정하면 하나님께서 오히려 그것을 기뻐하시죠. 사람들 앞에서 자존심 지키는 게 중요할까요? 하나님 앞에서 온전해지는 게 중요할까요? 아, 내가 틀릴 수도 있구나. 그거 인정하면 쉬워요. 근데 그걸 인정 안 하니까 자식들마저 부모의 논리를 이해를 못하는 거죠. 아, 분명히 내가 알기로 자식들도 이제 나이 들어가면서 부모보다 더 똘똘해지고 그럴 때가 많잖아요. 자기들의 가치관이 또 있고 배운 보편적 가치관도 있고. 근데 내 것만 종용하면 용납 못하고 이해 못하는 거죠. 믿음의 세계에서도 그래요. 말씀이 뭐죠? 성경 말씀은 있는 그대로의 하나의 말씀이지만 예배를 통해서 이렇게 전해지는 말씀이 뭐예요? 내 생각을 바꾸고 깨뜨리고 돌이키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그것으로 나의 생각을 바꿔가라는 것 아닙니까? 그래야 천국에 합당한 가치관을 생, 형성하고 천국에 들어가 주 앞에 섰을 때 부끄러움 없이 낯설지 않게 천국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거죠.
근데 항상 자기 가치관이 분명해. 깨뜨리지 않아요. 그러면서 논리적인 모순에까지도 빠져요. 그러면 돌이킬 방법이 없겠죠. 욥과 욥의 친구들의 대화를 보면서 나는 내 논리에 너무 고집부리고 있지는 않으냐. 말씀이 도전되면 나를 깨뜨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소성케 되는 은혜를 덧입고, 세상의 가치와 하나님의 논리가 충돌하면 세상의 것을 버리고 하나님의 것을 선택하면서 천국 사람 다워져 가는 연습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뭐 이민과는 비교할 수 없겠지만 우리가 만약에 미국으로 이민 간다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죠? 영어 배워야 돼요. 한마디도 못하면 안 돼요. 얼마예요? 이런 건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화장실 어디예요? 이런 기본 생활 영어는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거 어느 정도 연습하고 가야지 생활에 큰 문제가 없죠. 하나님의 삶의 방식이 뭔지를 또 알아야 돼요. 친구가 미군 부대 군목이에요. 이민 가가지고 미국에서 군목이 돼서 한국에 왔어요. 미군 부대를 들어갔어요. 그 친구가 신신당부하는 게 뭐냐 하면 교차로마다 정지하래요. 안 그러면 딱지 뜬대. 어, 그리고 너를 초청한 나에게도 문제가 생긴다. 그래서 한국에서는 교차로에 차 없으면 그냥 가잖아요. <clears throat> 거기는 사람 없고 차 없어도 일단 정지. 왜요? 거기 법이니까. 이민을 간다고 생각해봐요. 그런 기본적인 룰부터 어, 인지하고 가야 되는 거예요. 이민 가가지고 애가 말 안 듣는다고 때리잖아요. 신고 들어가요. 경찰이 와서 수갑 채워갖고 데리고 가요. 우리는 애 때린다고 신고한다고 그래도 경찰이 수갑 채워가지 않잖아요. 다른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법도 다릅니다. 그렇다면 내가 천국 법을 익혀야 되는 거고요. 천국의 가치 기준을 이 인생 살면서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나를 깨뜨려 주의 말씀을 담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길 바라고, 내 논리 때문에 하나님의 크심을 제한하거나 하나님의 역사를 내 가치관으로 함부로 왜곡해버리는 이 엘리바스와 같은 오류가 우리의 삶에는 없기를 바랍니다. 자존심보다 하나님입니다. 자존심보다 은혜입니다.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조희옥 권사님 예물 드리셨습니다. 또 심순덕 권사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물 드리셨습니다. 걸어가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뜻 안에 나를 세워 주옵소서. 세상의 가치나 내 고집으로 하나님을 함부로 판단하거나 하나님의 일을 어, 폄하하게 되는, 의도치 않게 폄하하게 되고 내 논리에 자가당착되는 어리석은 자 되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깨뜨려 <clears throat> 천국을 준비하는 자 되게 하여 주셔서 말씀 통하여 도전될 때마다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고 그 앞에 내가 더 커지고 더 온전해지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나를 저복종케 되는 귀한 구원받은 자의 온전한 삶이 나타나기를 소원하오니 성령 하나님, 나를 깨우쳐 주시고 나를 권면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